아씨. 가물치 진짜.
배 걸렸어?
두 개, 두 개 다 걸렸어.
배울라다가
두 개 다 걸렸어. 야, 이것도 삼켰겠다, 삼켰겠어.
머리부터 집어넣어. 됐어?
어?
저
됐어?
어.
대가리 집어넣으면 되는데. 대가리 집어넣으면 올라오는데. 야, 잠깐. 야.
집어넣었어.
내 집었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내 거지.
여보 어떡해? 아, 씨, 이거 또 보다니. 아, 너무 커.
야야야야, 잠깐만.
민규 니거 깼어, 어떡해?
뭐.
어?
니거 봐, 니거.
야야, 이거 친구도 못 잡을 것 같아.
아, 아 이거 잡는 방법이 있더라고.
야야, 네가 잡아.
씨, 대가리 봐.
야, 네가 잡아.
니가 잡아.
아, 이거 어떻게 잡아, 이
빨리 잡으라고. 야, 무서워 이거.
아니, 무서운 게 아니야.
야, 어, 만지지 마, 징그러워.
이것도 그것도 빼봐. 어, 빠졌네?
야, 빠졌다, 빠졌다.
야, 빠졌다. 빨리 줄자 갖고 와.
어?
줄자, 줄자.
잠깐만.
이거 어떻게 빠졌냐, 이게?
야, 이거 어떻게 잡아?
아, 이거, 이거를.
어!
야야야야. 야, 이걸로 해, 이걸로.
아니, 이거를.
바늘 있어 거기.
아!
바늘이 어디, 바늘 빠졌잖아.
아, 바늘 여기 하나 부러졌어. 바늘이 부러진 거야. 빠졌어.
바늘 하나 없어.
여기 바늘 박혀 있어.
아니야, 있어, 여보.
두 개 다 있어.
두 개 다 있어, 바늘.
빠졌어.
응.
이거를.
야야, 다쳐, 다쳐, 나 몰라.
아니, 아니.
아가미로 한 거잖아. 아가미로 씹어.
아가미 이렇게 잡아가지고 하는 거더라고.
야, 안 돼. 내가 봤을 때 한 손으로 안 돼.
야.
어?
한 손으로 안 돼.
아, 만지지 마. 더러워.
야, 줄자 하나 갖고 와봐. 줄자 있어.
야, 눈, 더, 눈 덮어, 야, 눈 덮어. 야, 이거는. 야, 씨.
아, 뭐야, 이거.
제발.
반대 어떻게 하는 거야?
몇 자야? 90이야?
어. 90, 90 넘다.
야, 빵이.
야, 90 넘 야, 머리, 머리 쪽 봐봐. 어디야? 거기야?
여기야, 딱. 여기야.
92다.
90이야? 어떻게, 두, 두.
와, 얼굴이 뱀이야?
이거 어떻게 사진 찍어줘?
무서워, 나 무서워.
야, 들 수, 한, 한 손으로 들 수 있어? 우와, 씨.
야, 씨. 야, 물린다, 너 물리면 죽겠다, 너. 어.
우와.
와, 찍어, 찍어. 야, 불, 불 꺼, 너.
용규야. 우와. 앞으로, 앞으로. 여보, 머리 앞으로.
응, 된다고.
아, 버려, 그냥 됐어.
승현이 해볼래?
아, 버려. 아, 싫어, 징그러워.
아, 빨리 버려. 야, 뒤로 버려, 뒤로, 뒤로.
뒤로 버려. 야, 얘 허리, 허리 나갔어. 죽었다.
죽었다. 기절했어, 기절.